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지금 많이 힘드세요? 삶이 막막하신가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나요? 암담하고 앞길이 보이지 않나요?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지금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오늘의 제목처럼 많이 힘들고 또 막막하고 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고 앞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분이 계신가요? 네, 저도 이런 경험 또 이런 감정을 수도 없이 많이 경험을 했었습니다, 예전에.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극복하고 지금 이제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지금 혹시 이런 상황 또 이런 감정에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꼭 보셨으면 합니다. 저도 이때 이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또 극복을 넘어서 이 위기를 또 기회로 만들고 또 좋은 상황을 만들어 갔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이분이 누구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이분은요, 우화의 거장입니다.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사상가예요. 어, 그리고 인생의 지혜와 진리를 일깨우는 세계가 선정한 이제 작가라고 합니다. 누군지 아시겠어요? 어, 이렇게까지 하면 아직은 잘 모르실 거예요. 자, 제가 마지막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네, 바로 이 책의 저자입니다. 내 치즈를 누가 옮겼을까? 네, 스펜서 존슨이죠. 어, 저는 이분을 굉장히 존경해요. 이 책을 통해서 제가 많은 영감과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분을 진짜 존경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췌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이제 췌장암을 걸리고 나서 임종 전에 편지를 썼어요. 자신의 이 암덩어리한테 편지를 썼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들어봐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종양에게. 여기서 이제 종양은 본인의 췌장암, 암덩어리를 말하는 겁니다. 안녕하신가 종양. 이제는 자네를 사랑한다네. 전에는 자네를 두려워하고 싸우려고 했지. 자네를 이기고 싶었어. 그러다 내 신념이 사랑에서 비롯됐는지 두려움에서 비롯됐는지 살펴보았지. 확실히 두려움에서 비롯되었더군. 내가 생각해도 이상하긴 하지만 자네를 사랑하는 법을 배운 게 좋다네. 내 삶이 얼마나 풍요로워졌는지 아나? 내가 아프고 곧 죽을 수도 있다는 걸 깨달으면서 나는 더욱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되었고 가족과 친구들과도 더 가까워졌거든. 목표의식도 더 커지고 정신적 세계도 더 심오해졌다네. 그러니 고마울 수밖에. 고맙고 또 고맙네. 스펜서 존슨.
네, 지금 이제 제가 읽었던 이 내용처럼 이 스펜서존슨 이분은 이 죽음 앞에서도 정말 모든 것이 좌절되고 포기하고 싶을 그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긍정적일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의 이런 내공과 이런 힘이 세계적으로 존중받는 이제 작가가 되는 이 힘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이천칠 년도에 그때는 제가 이제 쪽방에 살 때였어요. 그때 인력시장이라고 새벽 한 네 시 정도에 나가서 그 막노동 사람들을 이렇게 찾는 데가 있으면 이제 글로 일을 하러 가는 건데, 그런 이제 인력시장이라고 있어요. 어, 영등포에 있었는데, 이제 그날은 아침 일찍 나갔는데, 그날 이제 비가 와서 일을 못 하고 다시 이제 쪽방으로 이제 들어오는데, 제가 지하철 앞에서 아주 이제 충격적인 모습을 봤어요. 뭐냐면, 그 어떤 분이 그 비 오는 날 장미를 파시는 분이 계신데, 한 사십 대 정도로 보였어요. 근데 이분은 한쪽 무릎 아래도 다리도 없으시고, 이제 팔도 한쪽이 이만큼 이제 없으셨어요. 그렇게 이제 불편한 그 신체 장애가 있으신 분이 그 비 오는 날 그 장미를 팔려고 그렇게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쪽방에 들어와서 제 스스로를 반성하면서 제가 이제 저한테 쓴 이제 편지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그 편지 내용을 읽어드리기 앞서서 이제 이건 제가 이천칠 년도입니다. 그죠? 이제 이천칠 년도 제가 쪽방 생활할 때 요 수첩을 항상 이제 들고 다녔어요. 여기 보면 이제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뭐 일체유심조라는 내용도 있고, 책 속에 길이 있다. 오늘 내가 헛되이 보낸 하루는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원했던 내일이었다. 이렇게 저를 스스로 위로할 수 있는 이런 글을 매일 보면서 이제 힘을 냈던 거죠. 이렇게 보면 메모도 이제 빽빽합니다. 참 이때는 가장 열심히 살 때인 것 같아요. 많이 힘들기도 했지만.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바로 이 내용이 있습니다. 이때 제가 이제 빚이 한 구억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막 쫓겨다니면서 힘들게 살 때인데, 그날 제가 이제 집에 들어와서 그 빚 구억에게 제가 편지를 썼어요. 한번 이제 읽어볼게요. 제목, 나의 빚 구억에게. 빚 구억아, 난 내가 참 고맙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다. 왜냐하면 첫째, 너 덕분에 더 열심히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서 감사해. 둘째, 너 덕분에 부족한 나를 되돌아볼 수 있게 해 주어서 고맙다. 셋째, 너 덕분에 돈에 욕심이 없던 내게 돈에 욕심을 갖게 해줘서 고맙다. 좀 유치하죠? 네. 넷째, 너 덕분에 진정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알게 해줘서 고맙다. 이때 제가 사업이 힘들어지고 모든 사람이 제 옆을 다 떠나갔는데 제 옆을 남겨준 이제 선배 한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걸 쓴 겁니다. 진정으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누군지 알게 해줘서 고맙다. 다섯째, 너 덕분에 열심히 살아가는 과정에서 이전에 없었던 더 큰 능력을 갖추게 해줘서 고맙다.
마지막으로 너 덕분에 예전에는 몰랐던 작은 것에 감사하고 행복함을 깨닫게 해줘서 고맙다. 빚 구억아, 너 덕분에 내가 구억을 다 갚는 날 나는 엄청난 능력으로 큰 성공을 이룰 거야. 진심으로 고맙고 또 고맙고 감사하다. 그리고 사랑해. 어, 저도 이제 처음에 빚을 지고 힘들어졌을 때는 이 빚을 증오하고 또 증오하고 또 증오했었죠. 어, 세상을 미워하고 또 저를 미워하고 모든 것을 다 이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그날의 이제 사건 뒤로 안 좋게만 보던 그 빚에 대해서 제가 정말 사랑으로 감사로 관점을 달리해서 보게 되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매일 이제 바라보게 됐죠. 그래서 실제로 이 뒤로 힘들 때마다 읽어보면서 이제 용기를 얻었어요. 지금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월, 화, 수, 목, 금 주중 오 일에 매일 올립니다. 그러니까 전업 유튜브도 이렇게 매일 올리긴 쉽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그걸 올리냐고 많이 질문해요. 불가능하지 않냐고. 근데 여기 제가 여기 마지막에 쓴 게 있잖아요. 너 덕분에 내가 구억을 다 갚는 날 나는 엄청난 능력으로 큰 성공을 이룰 거야. 이렇게 된 거. 이때 이 말처럼 요때 제가 이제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을 해낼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진 거죠. 남들은 이제 힘들다고 하지만 저한테 뭐 사실 유튜브에 이거 올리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이거보다도 더 어려운 일들, 또 힘든 일도 지금 이제 헤쳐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전에 제가 경험했던 그때의 상황, 감정, 저도 경험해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결국 다 내 마음의 작용이거든요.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내 감정과 내 행동을 완전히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존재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자연이라고 생각해요. 자연은 우리가 어떤 인공적인 힘을 가하지 않아도 알아서 스스로 잘 자라잖아요. 오히려 사람이 인공적인 힘을 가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예쁜 꽃이 있다고 하면 인간의 감정으로 이제 꽃을 바라볼 때 정말 가만히 놔두면 이제 잘 자라는데, 예를 들어서 막 비가 와요. 막 심하게 비가 와요. 그러면은 그 비를 맞는 그 꽃을 보면 되게 안쓰럽잖아요. 그래서 비를 맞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꽃한테 이렇게 우산을 이제 씌워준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그 꽃은 그 비를 안 맞아서 그때는 좋을지 모르지만 말라서 죽겠죠. 그죠? 또 햇빛이 쬐는 날 막 덥고 우리 또 이제 자외선도 피해야 되니까 우리가 이 꽃이 안쓰럽잖아요. 그래서 이 햇빛을 보호해 준다고 그때마다 또 이렇게 우산으로 햇빛을 받지 않게 막아주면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광합성을 못해서 결국 이 꽃은 죽게 될 것입니다. 그죠? 말라 죽게 되겠죠? 또 심하게 바람이 부는 날 이 꽃이 막 이렇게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 꽃이 흔들리는 게 안쓰러워서 이것을 흔들리지 않게 잘 이렇게 보호막을 해서 이 꽃이 흔들리지 않게 막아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꽃은 바람이 부는 날 자기 꽃씨를 날려서 자신의 종족을 퍼뜨려야 되는데 이 바람을 막아주면 이 꽃은 멸종이 될 거예요. 그렇죠? 우리 인간 삶도 똑같은 것 같아요. 바람, 비, 햇빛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우리한테 이게 큰 시련이고 장애일지 모르지만 이 자연을 보면 햇빛, 바람, 물이 시련이 아니라 이 꽃을 더 크게 더 아름답게 성장시켜주는 게 자양분이 되잖아요. 우리 인간한테도 꼭 좋은 일만 생기진 않죠. 그런데 나한테 다가오는 이런 시련, 이런 고통들이 단지 시련 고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잘 견뎌내고 이겨낸다고 하면 분명한 건요, 내가 그 시련을, 그 고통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멘탈도 강화되고 예전에는 갖추지 못했던 여러 가지 힘들을 갖추게 되죠. 그래서 그 힘으로 그것만 이겨내면 훨씬 더 큰 능력으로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 시련들, 그거는 현재의 상황일 뿐입니다. 미래 여러분의 상황이 아니에요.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정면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그 바로 고기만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멋진 세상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요, 이 에이포지 종이 하나하고 볼펜 하나 준비하십시오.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수첩 있잖아요. 수첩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힘든 거, 또 어려운 거, 고통스러운 것을 미움이나 증오가 아니라 감사와 사랑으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요, 지금 이 스펜서 존슨이 본인의 췌장암에게 감사와 사랑의 편지를 썼듯이 또 제가 이천칠 년도에 제 빚 구억에게 감사의 사랑과 마음으로 편지를 썼듯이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따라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힘드실 때마다, 아니 힘드실 때마다 아니라 수시로 매일 하루에 열 번, 백 번 이걸 보면서 어, 살아갈 힘을, 또 이걸 헤쳐갈 힘을 여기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건요, 이거는 오늘의 현실이지 내일, 내년의 현실은 아니라는 거죠. 요거만 여러분들이 이겨낸다고 하면 그 이겨낸 그 힘만큼, 아니 그 힘의 열 배, 백 배만큼 여러분들은 크게 성장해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많이 힘들고 또 고통스럽고 앞길이 막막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분명한 건요, 이 상황이 계속되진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묵묵히 이겨낸다고 하면 더 좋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내가 힘든 상황만 이렇게 이 안에만 박혀져 있으면 너무 힘든데, 고개를 좀 들어서 내가 이 상황을 벗어나서 일 년 뒤에를 한번 바라보게 되면 그날은 정말 이제 따뜻하고 이제 포근한 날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신의 능력과 또 의지를 믿고 지금 이 힘든 과정, 잠시 지나가는 소나기일 뿐이니까요, 꼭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겨내는 그 과정에서 예전에는 갖추지 못했던 그런 강인함, 또 능력, 또 멘탈, 이런 것들이 그 과정에서 크게 성장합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전보다 더 큰 능력으로 더 빨리 더 크게 이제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런 시련들을 또 고통들을 단지 시련과 고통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이것이 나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라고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만 이겨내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앞날은 정말 지금보다 열 배, 백 배 더 훌륭하게, 더 멋지게 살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